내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부산에서 현재 프리로 활동을 하고 있는 프리랜서 아주 자유로운 프리한 라미 방송인 권보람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방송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보니까 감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뉴스 원고를 일단 하나 이렇게 아무거나 들고 정말 찐 네이티브 친구한테 한번 읽어보라고 했어요. <laughs> 지난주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, 가능한 많은 분들이 제때 다 맞으셔야 집단 면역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. 지난달 이십육 일 오전 아홉 시 부산에서도 코로나십구 첫 백신 접종이 시작이라든지 아니면 요즘에 뭐 유튜브에 뭐가 좀 유행하는지 이런 거 좀 찾아보면서 그거를 좀 녹여내기도 하고, 예, 그러는 연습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
내용이라든지 이상으로 제십 회 붓싼뉴스를 마칩니다.
저희도 저희가 사투리로 뉴스를 십 회나 할지 몰랐습니다.
백 회 특집 녹화하는 그날까지 오래오래 해먹는 붓싼뉴스 되겠습니다.
또 본다고 약속!
약속!
개인적으로는 그 라이브를 했던 유튜브 회차가 좀 기억이 남았는데 그 중에서도 청와대 그 라이브 팀들하고 유튜브 팀들하고 같이 그때 조인을 했었거든요. 벡스코에서. 한 아세안 그때 정상회의 때 벡스코에서 같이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굉장히 좀 또래 그 청와대 홍보팀 분들하고 재미있게 이렇게 했던 게 뭐 공공기관이나 저기 벡스코나 터미널 이런 데에 전광판에 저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버스 정류장 전광판 이런 데도 나오는데 그런 거 나오면은 이제 인증샷 딱 이렇게 찍어가지고 아 재밌다고 잘 보고 있다 이런 말도 좀 해주시고, 아니면 친척분들께서도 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자주 못 보잖아요 거의. 근데 유튜브 알고리즘이 어떻게 이게 좀 떴는지 그거를 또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보람 잘 보고 있다 웃음표. 어, <laughs> 어르신들 가끔씩 그런 거 좀 문자 받을 때 그때 좀 제일 뿌듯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. 집에서 이제 한잔 하실 때 아, 뭐 좀 보면서 한잔 할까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희 붓싼뉴스 좀 이렇게 틀어가지고 아, 요런 것도 좀 있네 하시면서 잔도 채우시고 안구에 우리 붓싼뉴스 제 얼굴도 좀 채워주시고 이러면 감사하겠습니다.